도착!
짬뽕이요.
문 열겠습니다.
와, 일반 것 같아.
응.
월요 주중.
일단 가보자. 들어가봐. 은우, 여기 어디야?
오호.
와. 와, 좋다. 음, <laughs> 맘에 들어, 오늘?
오늘 기저귀 갈아야겠다. 축축하네.
음, 아니야, 땀나서 그런 것 같아. 우리 숙소야, 오늘. 놀아. <laughs> 와, 신난다. <laughs> 신... <laughs> 해봐. <laughs> 아구, 아구, 힘들어. 은우야, 아구, 아구, 힘들어? <laughs> 아구, 아구, 힘들어?
아빠가
먹자.
라키마스.
빠,
은우야, 이것도 갖다 줘, 아빠. 이거. 숟가락. 잘 먹었습니다 하고 갖다 줘. 아빠!
아이고, 오늘 왔어요. 아이고, 고마워.
응? 네. 어, 이것도 갖다 줄 거예요? 이것도 갖다 줘요.
어, 그럼 뭐 들고 왔어요. 오늘 왔어요.
<laughs>
어이구, 고마워.
잘했어요. 음. 근데 이거는 위험해서 엄마가 갖다 줄게. 응? 이건 엎으면 위험하니까. 어? 그러면 이거 갖다 줘, 은우야. 이거 잘 썼다고 갖다 줘, 아빠한테. 그렇지.
어? 오늘 왔어? 오, 또 엄마가 주려고 왔어?
<laughs> 음, 어이구 잘 닦어. 응, 닦자. 응. 거기 닦아요. 엄마 여기 닦을게. 엄마 먹은데. 오늘 여기서 먹었잖아. 여기 닦아요. 너, 너 거기 너 자리인 거 어떻게 알아? 아빠가 말해줬어?
너 몰랐어? 이게 뭔데?
<laughs> 언제? 말 안 해줬는데? 아빠가 말한 거 들었어?
응?
아까? 어.
이건 뭐야?
맛있어, 고구마.
그렇지? 이것도 먹어요. 또 오셨네.
또 먹으려고 또 갔다가 고구마 생각나서 다시 오셨어요, 손님?
응. 오 초 만에 돌아오세요.
음. 그럴 거면 왜 가요? 빨리 돌아오실 거면.
음.
다 먹었어요?
<laughs> 멀리 못 가셨네요.
<laughs> 금방 오시네.
멀리 못
왕하트. 아, 손도 예쁘게 하네.
<laughs> 포인트를 딱 주는.
왕하트. <laughs>
어, 빠방. 아니야.
아, 저 안쪽으로는 못 도나?
아니, 이렇게 할 수 있어.
안, 어, 어.
차를 이렇게 나. 꽤 많더라.
어, 몇 채 있더라고.
사람들이. 밤에 막
어, 시사다.
불 켜 있더라. 근데 진짜 지붕이 뭐야? 지붕이 어 올라가 있네. 뭔지 알아?
바다.
뭐? 알아?
은우 좋아? 은우 엄청 신났어. <laughs> 바다? <laughs>
바다 어딨어? 바다 어딨어? 바다 있어?
저기 있어. 우리 저거 보러 갈 거야, 은우. 엄청 크지? 우와, 언니 엄청 큰 가오리.
왕가오리네. 너무 신났어.
어, 완전 크지?
너무 깜짝 놀랐어.
은우야, 완전 크지? 은우 입, 입, 입이.
너, 너.
<laughs> 은우 재밌어? 어, 엄청 크지?
오.
가오리 엄청 큰 거. 은우야, 어, 고래상어.
우와, 고래상어다. 어, 처음 봐.
은우는 근데 저 고래상어를 안 쳐다봐. 무섭나 봐.
우와, 가오리 봐.
은우야, 가오리 엄청 크다.
진짜 멋있다.
그치?
비행기 같아.
<laughs> 재밌어?
저기 위에 더 커, 가오리. 가오리 왜 이렇게 커?
그니까. 엄청 커. 응. 엄청 크지? 엄청 커. 은우야, 이거. 은우야, 이거 봐. 엄청 크지? 은우 무서운가 봐. 얘 못 봐. 얘.
안 본 척해.
엄청 크지? 응. 응, 신기하지? 가오리 엄청 큰 가오리.
저기서 먹어야 되나?
돌고래를 보러 갑시다.
와.
은우, 돌고래가 어떻게 했다고? 돌고래가 어떻게? 어이씨 이렇게 했어? 점프했어? 으쌰 이랬어? 돌고래 다시 해봐, 은우야. 으쌰 이렇게 뛰, 뛰었어? 알았어. 아이.
우리 메뉴.
은우 혼자 잘 걸어다니네? 은우야, 까꿍. <laughs> 안돼, 도망가.
천천히 먹어, 천천히. 하나씩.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음. <laughs> 야옹야옹이야.
관심 없는데?
오래오래 아니야.
<laughs> 신기하다.
얼마나 무서워.
아, 진짜 체험하는 것 같네.
뭐야, 뭐야?
우와. 아니, 이렇게 풀어져 있다고?
우와, 저기 홍황 있어.
<laughs> 헉, 대박이야.
너무 무서워? 손을 그냥 어쩔 줄을 몰라.
혓바닥이 나와 있네.
계속 내 팔 소매에 막 손을 집어넣어.
<laughs> 은우야, 꿀꿀 멧돼지.
쟤네 뭐 먹어, 이제? 꿀꿀. 꿀. 쟤네 꿀꿀이 이렇게 안 생겼지, 근데. 보던, 보던 꿀꿀이가 아니지.
무섭게 생겼지? <laughs> 무서운가 봐.
<laughs>
가루 캥 캥 캥 캥.
이게 뭐야? Hairy caterpillar.
캥 캥 캥 캥. 송충이?
여기서 떨어지나 봐. 여보 머리에 떨어졌어.
하나 캥 캥. 진짜?
응.
하나 둘 셋. <laughs> 어, 뽁뽁이 맞아, 은우야.
뽁뽁이 맞아, 뽁뽁이.
어떻게 알았어?
뽁뽁이.
뽁뽁이 멀리도 있는데. 대박.
뽁뽁이.
<laughs> 응?
응, 사쿠라야.
어딨어?
사쿠라.
사쿠라야.
저쪽에서 오고 있어. 사쿠라 불러봐봐.
사쿠라야.
사쿠라.
<laughs> 은우야, 사쿠라 부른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잘 따라해, 은우? 사쿠라, 사쿠라, 사쿠라.
사쿠라야. 어머 귀여워. 안녕.
어, 털 봐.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와, 얘는 진짜 귀엽다.
얘 진짜 귀엽다.
너 동물 보고 귀엽다고 한 건 진짜.
동물원에서.
어.
<laughs> 봤어? 갈까 이제? 마지막 긴 꼬리 원숭이를 마지막으로.
긴꼬리 원숭이야? 어떻게 알았어?
아닌가? 맞지 않아?
몰라.
나도 몰라. 대충.
좋아 보여, 네?
응, 만지고 싶어? 인형 만.
와, 오늘.
와.
파인애플은 과실들.